안녕하세요 맘블리 여러분, 쉽고 근사한 요리 맘스레시피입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제가 엄마를 위해서 밀푀유 나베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배추 밑동을 잘라서 한 장씩 따로따로 씻어줄게요. 이제 육수를 내줄 건데요. 물 600ml에 다시마 2조각을 넣고 끓고 나서 한 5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밀푀유 나베에 들어갈 대파를 어슷 썰어주세요. 표고버섯은 밑동을 자르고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내주세요. 신중.
잘랐어.
귀여워. 배추, 깻잎, 고기 순으로 켜켜이 쌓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그리고 냄비의 높이보다 약간 낮게 썰어주세요. 여기에 썰어놓은 대파와 표고버섯을 넣고 육수를 넣고 끓여주세요. 나베가 끓는 동안 소스를 준비해 줄게요. 땅콩버터 소스는 직접 한번 만들어 볼게요.
레몬즙 약간. 그렇지. 조금 더 달아. 오키도키.
다 끓은 밀푀유 나베는 끓이면서 소스를 찍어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드셔보시죠. 나의 요리를.
Sweet chili 소스 찍어서 먹어.
짠!
맛있어.
맛있어요? 전 땅콩 소스가 궁금했어요.
땅콩 맛이 너무 난다.
땅콩 소스니까. <laughs> 이거 깻잎이 들어가는 게 저는 항상 밀푀유 나베 너무 좋아요.
깻잎 향이. 엄마 한국 다 줘.
어버이날이니까. <laughs>
고마워.
조심.
엄마 손.
손에다 막 오, 죄송, 죄송. 불효했어. 우리 왜 지난번에 했던 건 설탕을 넣었었잖아요.
그거는 여름 배추라 그건 쓴맛이 나고 맛이 없거든.
아, 그래, 무가 아니라.
단맛이 훨씬 적거든.
지금 맛있는 것 같아.
<laughs> 어제 술 먹은 사람 누구?
그러니까 나 어제 술 안 먹었는디? <laughs>
<laughs> 아이고, 너무나도 흡족한 식사였다.
맛있었다니 나도 좋군.
잘 먹었다, 유진아.
<laughs> 핫도.
안 보여, 안 보여. 이렇게.
이거 한번 하고 가시죠. <laughs>
납작 복숭아 막 이런 거 같아.
그러니까 막 이렇게 됐어.
예.